안녕하세요. 한림 유튜브랩입니다. 혹시 전시회 홍보 티저 영상 보셨나요? 저희가 제작을 했는데 이쪽인지 이쪽인지에 카드를 걸어둘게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 디인예 전시회 첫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학기 디지털 인문예술 전공 온라인 전시회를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원래 전시회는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온라인으로 작업한 결과물들이 프린트해서 전시가 되고 또 저희끼리만 보는 게 아니고 학관 일 층이랑 이 층에 전시가 됩니다. 대부분 이렇게 개인별 혹은 팀별로 이젤에다가 프린트된 포스터를 전시해 놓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보통 오프라인으로 하면 학관 이 층에서 전시 마지막 날 시상식을 하거든요. 시상식에는 총장님도 오시고 입상을 하면 상장도 같이 주십니다. 이번 학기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지난 학기와 동일하게 온라인 전시회로 진행이 됩니다. 이번 전시회는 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부터 이십육일 목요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이번에는 총 여섯 과목이 참여했습니다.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전시회 기간이 끝나도 사이트에 접속하면 계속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온라인 전시 홈페이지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전시 사이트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적어 놓을게요. 홈페이지를 들어보면 이렇게 직관적이고 깔끔한 전시회 사이트가 나옵니다. 홈에서는 전시회 정보와 디지털 인문예술 전공 웹사이트로 가는 링크들이 걸려 있고요. 이번 학기 전시회 홍보 포스터 수상작은 안소연님의 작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갤러리에 보시면 이번 학기에 참여한 여섯 개 과목의 과목명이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자유롭게 관람하시면 됩니다. 메뉴 맨 오른쪽에는 전시를 기획하고 웹페이지를 만들어주신 디지털 인문예술 전공 학생의 하모니즈의 마무리 소감이 적혀 있고 이 페이지로 전시회 사이트는 마무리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학기 수상작은 전시회 마지막 날인 십일월 이십육일 오후 다섯 시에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한 학기 동안 프로젝트 전시를 위해 달려온 학생분들과 교수님의 노력이 전부 담겨 있으니 한 번씩 구경 와주세요. 이상으로 디지털 인문예술 제칠 회 기말 프로젝트 전시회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